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국회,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신규 임용 공무원의 퇴직 증가 문제 해갖고 어, 요 연구 보고서가 나왔는데 보니까 이월 이십팔일 날 나왔어요. 어, 근데 요게 이제 갑자기 신문에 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요게 이제 원본 자료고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내용인데 신규 임용 공무원의 퇴직 증가 문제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게 되냐 하는 건데 뭐 <laughs> 네, 결론은 뭐 그다지, 예, 그다지고. 자, 일단 여기에서 나오는 현상 중에 하나가 요겁니다. 최근 오 년간 재직기간별 공무원 일반 퇴직 현황. 여기는 이제 그, 어, 우리 정년퇴직한 건 빠진 거예요. 왜냐면 칠 년, 십 년 정년퇴직 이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일반, 일반만 그냥 본인이 그냥 의원 면직한 거 얘기일 거예요. 아마 의원 면직 퇴직한 거를, 어, 이렇게 쭉 인원수별로 해놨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에 보면 작년이죠. 이십이 년도까지는 제가 올려놨었어요. 오천 명 정도, 예, 된다. 아, 이제 이렇게 합치면 만 오천 명 된다. 예. 만, 그러니까 칠천, 아, 여기는 사실은 노란색만 보통 우리가 기사에 나왔거든요. 요 뒤에는 없는데 여기까지 합쳐져 있기 때문에 만 명 수준일 거예요. 아마 이게 이천 명이니까 삼천 명, 만 이천 명 정도네. 그죠? 이십이 년에. 그 다음에 삼천 명, 삼천오백 명 빼면 만 사천 명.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는 맞죠. 자, 일 년 미만도 무려 삼천 명씩 지금 이십삼 년 기준으로 삼천 명이 그만뒀네요. 일 년 미만이면 들어가자마자 그만둔 사람도 있고 한 육 개월 다니다 그만둔 사람도 있고 그런 거고, 일 년, 삼 년은 이제 팔 급 달고 뭐 요쯤 돼서 나가시는 분들이 주로 있겠죠. 아니면, 어, 일 년 지나고 이 년쯤 돼서 아, 도저히 못하겠네, 이런 분들도 있고. 자, 여기에 지금 이 내용에 한번 읽어는 뭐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도 읽어봤는데 뭐 큰 문제는 없, 큰 무리가 있는 내용은 아니고 많이 그만두고 있다 하는 내용을 하고 싶은 거죠. 특히 이제 입사 후 오 년 이내가 무려 사, 이렇게 누적으로 하면 얼마예요? 이게 누적으로 하면 사천, 오천. 예, 아까 했잖아. <laughs> 네, 삼천 빼니까 만 사천 명 정도가 오 년 이내에 그만둔다. 왜 그만둘까? 이게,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뭐 보수 얘기하고 이러는데 사실은 이 중에 상당수는 이저, 이 다른 데로 갑니다. 다른 데로. 그러니까 직렬을 바꾼다거나 지역을 바꾼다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십삼 년도까지 지금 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 여기, 여기가 가장 많이 선발할 때예요. 이때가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던 그 많은 인원수를 선발할 때가 이때까지입니다. 이십사 년부터 훅 줄었죠, 이제. 네, 뭐 이십이 년이 가장 피크였나 이십삼 년이 피크였나 모르겠는데 이때가 하여튼 가장 많이 합격했어요. 많이 합격하니까 많이 그만두죠. 그리고 코로나 때는 특히 코로나 때는 묻지마 공무원 시험이었어요. 묻지마 공무원 시험.
왜? 할 게 없잖아, 다른 게. 기업들에서 아무도 안 뽑아요. 코로나라. 회사들도 다 뭐 망하게 생겼다고 그랬는데. 근데 유일하게 뽑았던 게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공무원도 사상 최고로 계속 뽑고 있었어요. 사상 최고로 뽑았던 이유가 요런, 요 되돌이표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많이 그만두니까 또 뽑고, 많이 그만두니까 또 뽑고. 거기 플러스해서 우리 정년퇴직자. 예, 여기, 여기 보면 이제 정년퇴직자가 나오거든요. 예, 이게, 어, 이천십구 년에 삼만 칠천구백팔십 명, 전체 그만둔 사람들이 삼만 칠천구백 명인데 이십삼 년에 오만이잖아, 벌써. 예, 이만 명이나 더 늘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더 뽑을 수가 있는 여력이 생긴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정년퇴직 플러스 다 합친 거. 그래서 이천십구 년엔 정년퇴직자까지 다 합친 거 중에 십칠 점 일 퍼센트였는데 그만둔 사람들이 여기 신규 임용 공무원. 그런데 이십삼 년에는 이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가, 그러니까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거지. 그건 뭐야? 퇴사자는, 그러니까 정년퇴직자는 줄어들고 점점 줄어든 거고, 이제 신규로 들어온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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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되면서 나가버리는 거죠. 예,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코로나, 코로나 사태 이후로 묻지마 공무원에서 합격하신 분들이 다녀보니까 아이고야 이거 아니구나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요즘 또 살살 기업들이 뽑거든요. 공기업도 뽑고 뭐, 예, 중소기업도 뽑고 하니까 아 글로 가자 가시는 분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접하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지역에 대한 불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합격만 하자 그래가지고 뭐 많이 뽑는 지역 막 이렇게 갔더니 이거 뭐 교통도 불편하고 다닐 수도 없고 힘들고 괴롭고, 그 다음에 이제 직렬, 뭐 가령 뭐 일반 행정을 했더니 매일 뭐 민원에 시달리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또 다른 직렬, 교육행정으로 가자. 어, 또 반대도 있어요. 교육행정 하다 보니까 아이고 지구 뭐 어쩌고저쩌고 또 딴 데로 옮기자. 네, 수도 없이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의원 면직 하거든요. 결국 면직하고 합격하고. 그중에 이제 합격 못한 사람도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면직자가 무조건 합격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중에 일부는 또 다시 재입사를 한 거죠. 재입사. 제가 많이 본 사람은 네 번인가까지 다른 데로 계속 시험 봐서 가신 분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구 급보다 칠 급 가신 분들. 그 사람도 이제 면직자에 포함이 되거든요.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소방에서 경찰로, 경찰에서 소방으로. 이건 경찰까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거는 지금 파악이 안 되죠. 그러니까 숫자로 볼 땐 계속 늘어났지만 돌고 돌고 있지 않냐 하는 생각은 약간은 들어요. 이분들이 한번 공무원에 발을 들였는데 설마 다른 데로 갔을까 하는 생각은 드는데, 여기엔 뭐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연구를 못하죠. 네, 이거 뭐 연구를 했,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여기서 내, 하는 내용은 왜 하냐, 낮은 보수. 근데 이거는 좀 재미, 저 이해가 좀 안 되는 거는, 우리가 공무원 시험 볼 때 이 낮은 보수란 건 알고 시험 보잖아요. 몰라요, 여러분들? 아니 급여가 제일 작다는 거 알고 있잖아. 최저임금이라고 맨날 얘기했잖아. 근데도 그걸 모르고 들어갔어? 그러니까 막상 다녀보니까 진짜 최저임금 이런 거예요? 진짜로 최저임금만 주네? 아니 그럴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좀 그냥 아 우리가 그만둘 때 핑계로 얘기할 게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너무 급여가 작아서 딴 데 갈래요. 이렇게 되는 게 많거든요, 보통. 이거는 알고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들. 보수가 낮다는 거는 일반 기업에 비해서 낮습니다. 그나마 올해 조금 끌어올려 줘가지고 올해 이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어, 구급 일 호봉을 한 삼천만 원 정도에 맞춰놨어요. 연봉으로 따지면 삼천만 원. 근데 월 수령액은 작죠. 왜? 중간에 뭐, 어, 설, 설, 추석, 명절 휴가비도 집어넣어놨고 삼천만 원 안에는 성과급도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그때 나오는 거라 매달 월급으로 보면 어이구 이거는 뭐 최저임금보다 적네 이럴 수 있단 말이지. 근데 이제 그, 그걸 다 합쳐보면 나중에 연말정산 같은 거 할 때 보면 급여가 꽤 높아서, 꽤 높은 건 아니지. 본인 생각보단 높아서 어, 이렇게 내가 많이 받았단 말이야로는 될 수 있어요. 물론 떼가는 것도 많습니다. 기여금 같은 거 많이 떼가니까. 기여금이란 건 이제 연금을 내가 부담하는 금액이에요. 국민연금 납부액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떼가기 때문에 뭐 어쨌든 실제 손에 쥐는 돈은 많지 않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알고 시작한다는 거죠. 알고 시작. 지금 혹시 모르는 분 있으면 예, 보수는 낮습니다. 다만 공무원은 딱 하나의 장점 뭐예요? 연금 아니야. 이제 연금은 옛날 얘기예요. 호봉제란 말이에요. 호봉제. 우리 지금 회사에서 호봉제를 채택한 데가 많지가 않아요. 근데 호봉제가 되면 그냥 계속 오릅니다. 급여가. 동결이 돼도 올라. 왜냐하면 실질 인상률도 적용되지만 실제 인정, 인상을 안 해주겠다 그래도 호봉이 올라가면서 올라요. 작지만 올라요. 계속해서 올라요. 그러면 만약에 일 년에 육만 원씩 오른다 그냥 가정하에 하면 십 년 되면 육십만 원 일단 오르는 거예요. 무조건. 십 년이 지나면. 내 월급이 육십만 원 일단 오른다고 그냥 무조건. 육만 원씩 오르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점점점 좋아지는 그런 쪽이 되고 거의 정년퇴직쯤 되면 웬만큼은 받습니다. 정말. 네, 웬만큼 받아요. 우리가 흔히 듣는 것 중에 국가장학금 신청하는데 부모님이 공무원이라서 못 받아요 이런 사람들 봤죠. 공무원이라서 못 받는 게 아닙니다. 소득 분위가 높기 때문에 못 받는 거예요. 그게 착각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공무원이라서 안 주나 이게 아니에요. 공무원도 줍니다. 소득 분위가 낮으면 줘요. 근데 소득 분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전부 투명하게 소득이 다 공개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이십 년 차, 삼십 년, 삼십 년 차 뭐 이렇게 되면 굉장히, 굉장히는 아니지만 소득 분위가 높아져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양쪽 부모가 다 공무원이다 보면 훨씬 높죠. 그래, 그걸로 못 받고 맨날 공무원이라서 못 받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잘못된 얘기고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퇴직할 때쯤 되면, 어, 대학생 자녀가, 어, 국가장학금 못 받을 정도는 받는다. 뭐 그 정도면 뭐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처음이 어려워요. 처음이. 공무원은 항상 처음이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내용에는 이제 그게요. 이제 급여가 낮고 연금을 적게 받고 연금책이 나오죠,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뭐 새롭다고 할 수 없는 새로움이지만 이거 엠지 세대 특성과 경쟁, 이거는 어떤 회사나 마찬가지야. 오죽하면 뭐 엠지 오피스라는 그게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나 마찬가지인 거야. 그럼 결국은 이거는 공무원만의 문제는 아니에요. 엠지 세대가 뭐 조직에 이런 조직에 막 융화가 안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뭐 수도 없이 보잖아요. 근데 그거는 조직의 문, 이런 공무원만의 조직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회사의 조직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아까 여기에서 이제 적응하지 못하는 이유는 급여 수준이 낮기 때문에 에이 내가 이거 하려고 여기서 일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시면 공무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백만 명이 넘게 있어요. 그 중에 사실 만 명 정도 나가는 거예요. 만 명, 이만 명? 예, 그냥 그만두는 사람들이. 그렇게 치면 굉장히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예, 따져보면 높은 수준은 아니야. 나머지는 묵묵하게 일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지금 제가 공무원 시험 준비생들한테 이 얘기를 왜 하고 있냐? 어, 다 아는 거를 이렇게 글로 보니까 그런가 하고, 아, 그럼 나도 그만둬야지 이렇게 생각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 이런 거는 그냥 자기가 극복하면 되는 문제란 얘기예요. 극복하면. 극복하려고 지금 공무원 되려고 하는 거잖아. 이걸 아예 몰랐다 그러면 지금 생각을 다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란 게 있는데, 이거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우리가 그냥 행정직 그러면 행정 업무만 그냥 조용히 전화도 안 받고 그냥 보고 딱 끝냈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민원과 밀접한 부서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서는 어, 우리의 상대는 누구야? 그럼 공무원의 상대는 누구예요? 국민들이잖아. 시민들, 국민들, 예? 구민들. 이분들이 관공서에 어떤 민원을 제기할 때는 어떤 거예요? 안 좋은 쪽이죠, 다. 왜 나한테 돈을 안 준대 갑자기? 뭐 이런 거지. 왜 나한테 벌금을 때려? 왜 나한테 이런 거 행정처분을 해, 너네들이? 예, 공권력이잖아. 공권력에 대한 저항이잖아, 일종의. 그러니까 상대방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에이에스센터 같은데 일반 회사들 전화할 때 왜 전화해요? 고장났으니까 전화하잖아. 그러면 가장 큰 게 뭐예요? 첫 번째는 빨리 해결해 주잖아. 두 번째는 왜 고장났어 도대체 니네 거는. 거기가 사실 세면 더 세죠. 그래서 사실은 뭐 전화 업무 받는 분들이 많이 그만두고 하잖아요. 자, 그런 거니까 공무원만의 큰 문제 역시 또 아니다. 그러나 이제 이거는 필수야, 민원은. 그리고 우리가 일반 회사 같으면 에이 그만둬 하고 나갈 수가 있지만, 예, 요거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견뎌야 돼. 그래서 멘탈이 너무 약하면 힘듭니다, 사실은. 그래서 민원 없는데 찾아주세요. 없어요. 예, 민원이란 건 어떤 방식으로도 발생하게 돼 있습니다. 국가직 가면 아예 없지 않아요. 국가직에 가면 어, 공무원들에 대한 또 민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더 세거든. 어쨌든 간에 왜 민원이 오냐 이것만 잘 생각하면 되잖아. 왜 민원이 와? 불만이 있기 때문에, 부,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온다. 예, 그래서 이거는 감당해야 될 문제입니다. 어떤 회사든 마찬가지예요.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가장 힘들었던 게 고객의, 고객 응대, 고객 응대. 고객 응대가 어려워요, 굉장히. 나이를 먹든 안 먹든 어려워요. 막 막무가내로 얘기하니까 뭐라고 답을 할 수도 없고, 얼굴 본다고 또 해결되는 문제도 아닙니다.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문제는 있는데, 그래서 뭐 여기는 이제 뭐 신규 공무원들한테 카메라 같은 걸로 해라 뭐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한데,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런 거 가지고는 뭐 해결된 문제, 여기 씨씨티비 있잖아요. 이런 걸로 해결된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네. 이런 그걸로는 되는 거 아니고 본인의 마인드가 조금, 네, 좀 뭐라 해야 돼? 이제 사회인이니까, 예, 조금 강력하게 가져야 돼. 이 사람들도 나름 이유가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예, 물론 이제 그걸 뭐 같이 감동해서 감동시키고 이런 거는 까지는 아니에요. 한 명 한 명 어떻게 다 그렇게 하겠어요. 그거는 이제 소위 짬밥 높은 사람들이 해줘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땐 그게 문제죠. 그런 악성 민원들이 오면 담당자한테 해결하라 그래요. 자꾸. 윗사람들 빠져나오고 싶거든. 어디나. 그런데 이제 그 악성 민원인들은 누굴 원해요? 높은 사람을 원한다면 높은 사람. 높은 사람 못 만나게, 안 만나게 해주거든. 못 만난다 그러거든 계속. 그러니까 맨날 회사 사장 나와 이러잖아요. 어디 가면 사장 나와, 뭐 매니저 나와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사실 해결해 줘야 되는데 안 해준단 말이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다. 그분들이 얘기하면 조금 더 빨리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자, 그런 거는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직이, 공무원 조직 자체가 일반 회사랑 좀 다르게 상위로 올라갈수록 조금 그런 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그 위에 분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다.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나머지는 뭐, 뭐 이런 거는 다 진짜 글에 박힌 얘기라고 <laughs> 누가 써도 이 정도는, 아, 이런 그러면 안 되지. 네, 이 정도는 다 이해하고 제가 써도 이 정도는 하는데, 저는 조금 다른 면에서 볼 때는 현재 세대가 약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신규 공, 신규 입사자들, 입사자들은 언제나 그만둡니다. 네, 대기업에서도 그만둬요. 다만 왜 대기업이나 이런 데는 이슈가 안 되냐? 인원수가 알려주지 않죠. 그럼 뭐 알려줄 이유가 없잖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꽤 많은 사람들이 대기업에서도 그만둬요. 가령 삼성 갔다가 엘지로 가거나 엘지 갔다 뭐 가거나. 가, 왜, 왜 그만둬요? 갈 수가 있고, 예, 다른 데로 이제 갈 능력이 되고 일 번. 예, 그 다음에 너무 못 견디겠고. 마찬가지죠. 공무원도 내가 A 지역에서 그만두고 B 지역 갈 때는 내가 능력이 되니까 가는 거예요. 시험 공부해서 합격할 자신이 있으니까. 그리고 한번 합격했기 때문에 쉽죠, 오히려. 예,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 직렬, B 직렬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공무원 시험이란 게 한번 합격하고 나면 그 노하우가 생겨요. 공부의 노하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또 실질적으로 합격도 많이 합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아유, 사표 쓰고 나가자 하고 나가는 겁니다. 물론 이제 둘 다 합격해서 다니고 있는데 합격해서 어, 사표 쓰고 나가시는 분도 있겠지만 공부하려고 사표 쓰시는 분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떨어지냐? 그건 아니야. 예, 공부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합격할 정도의 공부의 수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또 하, 하면 다시 나옵니다. 신기한 거죠. 이게 몸에, 몸에 익숙해졌다 이거야. 자, 아무튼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결론, 예, 뭐 많이 그만두는, 그만둔다는 거는 또 하나의 여러분들 기회입니다. 이것도 웃기죠. 예, 신규 입사하실 분들, 그러니까 지금 공시생들한테는 기회야. 많이 빠지면 많이 뽑을 수밖에 없겠죠. 예, 많이 빠지면 많이 뽑는다. 요거는 기회. 그 다음에 버텨라. <laughs> 예, 버티지 못하겠으면 사실은 다른 직업 중에 버틸 만한 직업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거라도. 아니, 편의점 알바도 어렵잖아요. 힘들더라고요. 제 옆에서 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굳은 마음을 가져라 하는 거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